날씨도 선선해진 요즘 추석이다 아시안게임이다 뭔가 시끄러운데 나만 괜시리 불만이다. 들쭉날쭉한 알고리즘 덕분에 채널의 성장은 더디기만 하고 기껏 얻은 가을방학에 조회수 오르는 것만 관찰하고 있다. 그러라고 준 방학이 아닐 텐데 생각하니 뭐라도 하려고 밖을 돌아다닌다. 지금은 백화점 구경 및 옷 구경하려고 이리저리 둘러보는 중이다. 이미 말했지만 이번 명절은 좀 조용하게 보낼 것 같아 혼자 소소한 행복을 찾는 시도를 해봐야 되겠다. 이 게-, 새로운 계절에 걸쳐야 할 새로운 옷들을 살펴보면 나도 모르게 마음이 든든해진다. 비싼 옷들을 보면서 나중에 돈 벌면 덜렁 사서 입고 다닐 것을 생각하기도 하고 부모님께 동생에게 따뜻한 겨울 점퍼 선물할 생각을 하니 마음 한켠이 뭉클해진다. 옷 재고와 가격 등에 대해 묻고 화장실로 향한다. 의미 없는 셀카 투척. 이렇게 밖을 돌아다니다 보면 어느새 기분이 가라앉고 차분해진다. 역시 사람은 바깥 활동을 해야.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겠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